자, 그 다음에 17번. 유치권 신고한 임차인이 배당 요구한 것이 큰 흠이다. 자, 봅니다. 이 현동에 이렇게 2층에 상가가 나오는데 유치권이 신고 들어왔어요. 유치권이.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떨어졌습니다. 33% 많이 떨어졌죠, 그죠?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고 보면은, 그냥 봅시다. 보면은 비고란에 보면은 일어났어요. 임차인 강씨로부터 개보수 비용 7,200만원 유치권이 신고가 됐습니다. 자, 일어났어요. 자, 이게 보면은 유치권 강씨가 배당 요구를 했습니까? 아닙니까? 지금 임차인이 했죠. 자, 행거 이거는 아주 좀 불리합니다. 왜 불리하느냐? 배당 요구할 때는 임대차 계약서가 있죠. 거기에 보면은 중간에 5조인가를 보면요. 5조인가 보면은 이런 조항이 있어요. 무슨 조항이 있습니까? 제5조 계약의 종료, 원상 회복한다. 이런 조항이 있어요. 요거는 유치권 포기장입니다. 아주 유치권 주장한 사람이 아킬레스 건을 법원에 갖다 내고 내가 유치권 이렇게 생기네 좀 성립하도록 해주십시오. 그거는 엇박자예요. 그러면 좀 공부하는 사람 같으면 아예 안 하는 게 좋아요. 배당료 안 하고 그래 하면은 물론 나중에 뭐 깨지겠지만은 나중에 2심 3심 가면 깨지겠지만은 그 시간을 벌 수가 있어요. 시간은 벌 수가 있는데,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임차인 잘못했어요. 자, 여기 있죠. 임대차 계약서에 뭐가 있습니까? 5조에 뭐가 있습니까? 계약이 종료된 경우에는 임차인은 위 부동산을 원상으로 회복해서 임대인에 반환한다. 이 말 아닙니까? 지금? 그럼 요 유치권 포기장이다. 자, 봅니다. 자, 이게 비슷한 게 또 있습니다. 동성동에 보면은 5억 1천에 낙찰됐는데, 자, 그러면 인도명령을 신청합니다. 낙찰자는. 그죠? 신청을 하고 하면은 그때는 뭐를, 자, 18번입니다. 18번. 그때는 판례를 요거 넣어야 돼요. 2012년 판례가 좋은 게 있어요. 자, 임대차 종료 후에 임차 목적물을 원상 회복해서 반환하기로 한 사실이 있더라. 전세계약서 5조에. 요런 경우에는 공사비용으로 지출한 유익비 또는 필요비 상환 청구권을 미리 포기하기로 했다고 봄이 상당하다. 해서 유치권은 성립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보통 임차인들이 배당 요구를 유치권도 보통 신고를 먼저 합니다. 보통 보면 신고를 하고 배당 요구도 하고 이렇게 두 개를 같이 해요. 같이 하는데 그럴 때 굉장히 불리하더라, 임차인이. 그럼 우리는 유치권 이렇게 배당 요구를 한 걸 딱 보면은 여기 딱 보이면은 아, 얘가 자기가 유치권도 신고하고, 그죠? 신고하고 배당 요구했다 그러면은 기분 좋다, 기분 나쁘다.
기분 좋다 봐야 됩니다. 알겠죠? 자, 넘어갑니다. 그래서 인도명령 때도 이런 판례를 언급하면은 보통은 거의 90%가 결정문이 그대로 나옵니다. 나오고 이런 경우는 대출도 잘 되더라고. 유치권에 대해서는 뭐 시비를 안 걸고 처음에 시비 걸다가 보통 대출 해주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자, 봅니다. 자, 그래서 요 사건에, 요 화포구 동성동 사건에 인도명령 신청하고 이런 판례를 조금 언급을 했더니 우리 판사님께서 이렇게 해서 결정을 해가지고 인도명령 해가지고 부동산을 인도하라 이러면서 우리 판사님이, 우리 서판사께서 결정을 해가지고. 그럼 잘 된 거죠. 대출도 4억 받아냈습니다. 5억 1,100에 낙찰받고 대출도 4억 받고 인도명령 결정도 나오고 얼마나 좋아요. 그죠? 그럼 뭐 이제 위험한 고비 다 지나갔죠. 지나갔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19번. 임차인이 유치권 신고하고 배당 요구하면은 불리하다. 자, 요것도요. 이것도 보면 지금 변경이 되어 있는데 채권자가 7월 달에 엊그제네요. 엊그제 강제집행을 속행하도록 해갖고 2월 달에 멈추됐어요. 하고 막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진행이 될 것 같는데 여기도 보면은 이제 임차인이 배당 요구한 게 보입니다. 그러면은 상당히 불리하다. 자, 한번 봅니다. 임차인이 이제 조금 몰라서 그래요. 자, 상남동에 이게 떨어지는데, 여기 보면은 여기 요 이시가 있습니다. 2억에 500입니다. 그거 배당요 했죠, 지금. 자, 이게 이제 문제입니다. 요게 이제 이시가 유치권도 신청했어요. 이시 유치권도 신청하면서 5억 얼마고 5억 정도 돌아 이 말입니다. 신고했는데 잘못한 게 뭡니까? 배당 요구행, 이게 아주 불리합니다. 아주. 그럼 우리는 요거를 복사를 해서 나중에 인도명 신청할 때 그거를 첨부를 해서 판례를 내용을 조금 넣고 하면은 인도명령 결정이 나올 거로 보여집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요거는 선순위가 여기 있죠. 선순위 상가 여기 있습니다. 자, 연구로 나봅니다. 우리 이성환 변호사 자, 이게 한자이 뭡니까? 한자. 법률신문. 네, 맞습니다. 이 법률신문을 가보면은 여러분들이 무료니까 항시 유치권, 법상권 이런 걸 한 번씩 검색할 필요가 있어요. 알겠어요? 법률신문입니다. 이거 보면은 우리 이성환 변호사가 써놓은 걸 보면 이런 게 있네요. 임대차 계약할 때 임차인의 원상회복 의무를 한 거는 그를 써놓은 것은 유치권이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겁니다. 그럼 은행에서 낙찰가 하락을 막기 위해서 유치권 부존재 확인의 소송을 제기하는 것도 은행에서 효과적이다. 많이 하고 있어요, 은행에서.
자, 배당 목적으로 허위 전세 계약서를 냈다 하면은 경매방해죄로 형사처벌이 되더라 이 말입니다. 예로 전세가 없는데 어떤 경우는 아버지가 2천만원 소액보증 받으라고 아들내미 전세 있다고 서류를 냈어요. 법원에 배당요구 했어요. 그래갖고 뒤타자가 못 받았어. 그 빌라에. 그래갖고 10여 걸렸는데 아들이 6개월 감옥소 갔어요. 아버지가 2천만원 받으려고 소액보증 받으려고 하다가 아들 감옥소 딱 끝났어요. 알겠죠? 공모했다 이래가지고 아들이. 그래서 허위로 하는 것, 우리 이 유치권도 이런 게 많아요. 유치권도 하다가 제 걸리면은 이런 데 막 들어갑니다. 경매방해죄. 그 다음에 금액을 부풀릴 때는 소송 사기죄. 이렇게 해서 이제 많이 처벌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봅니다. 20번. 상가 임차인이 유치권 신고 배당 요구하면은 유치권 주장이 어렵다. 자, 요것도 그렇죠. 마포 아까 현도 또 같은 거네요. 더블 됐네요. 자, 넘어갑니다. 21번. 임차인이 배당 요구도 하고 유치권 신고하면은 엇박자가 된다. 자, 이런 경우 많아요. 함안의 주택인데 떨어지는데 유치권 신고인이 지금 손씨입니다. 손씨가 1,500만원 돌아. 이거는 별 문제는 아니죠. 그죠? 금액 크지는 않습니다. 했는데 우리 손씨가 뭐 했습니까 지금? 아, 공인중개사네. 공인중개사인데 배당 요구를 했다. 이거는 경매를 안 배워서 그래요. 아까 배웠죠? 그래서 공인중개사들이 이 공부를 참 안 합니다. 남의 부동산을 핸들링하면서요, 경매를 배워야 끝까지 압니다. 끝까지 어떻게 되는지, 저 사람이 문제 있는지 없는지, 저 물건이 문제 아는데, 공인중개사들이 <laughs> 정말 멸시정 대리 좀 등록을 해서 사회관 교육도 받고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합니다. 그렇죠? 없다고 지금 거래가 안 된다고 내주겠다 이럴 필요는 없고, 그냥 중개업소에서 가만 앉아서 손님이 오게 기다리면 안 됩니다. 경매 공매 물건이 얼마나 많아요. 이거 보다시피 그걸 따면 되는데 감나무 밑에 내려가지고 입만 딱 벌려고 지 입에만 들어도 기다립니다. 그런 공인중개사는 군기 딱 절반이고, 감나무가 많잖아요. 올라가서 자기 따면은 10개, 20개, 30개 딸 수가 있는데 그 따지는 않고 입만 벌려. 이건 마찬가지 공부를 안 해서 그래요. 경매 공부를 배웠으면은 배당 요구를 안 합니다. 알겠죠? 자, 그래서 이제 조금 대산면은 이제 그런 문제가 생겼다. 그죠? 그 다음 22번. 밀양시 초동면에 주택이 반떨었어요. 반이. 그래서 임차인이 요도 보면은 우리에게 뒤에 보면은 그 일괄 매각입니다 하고 윤씨로부터 공사대금 2억 6,100이 있다 해놨죠. 있다 해놨어요. 자, 해놨는데 이거는 윤씨가 박씨네. 박씨가 잠깐만 이거 봅시다.
자, 다시. 윤 씨가 지금 공사대금 했다 했죠? 그럼 이 사람은 어디에 지금 이름이 언급돼야 됩니까? 여기 언급되면 자기가 유리하죠? 유리하죠? 자, 보시죠. 그럼 있는지. 20에 10140. 자, 봅니다. 여기 보면은 6억에 한 3억 정도 떨어집니다. 그죠? 떨어지니까 여러분들 마음속에 딱 뭐가 생각납니까 지금? 주택이 6억에서 3억 정도 떨어졌다. 주택 생각나죠? 자, 생각나면서 봅니다. 근데 이렇게 보니까 쭉 단독주택이 두 개가 있는가 봐요. 두 개가 2017년도 얼마 안 됐네요. 지은 지가 한 4년 전에. 세입자가 있다. 그러면 세입자가 있다 그러면 우리는 아주 전세 났다 그러면은 유치권자가 불리하죠. 그죠? 여기에 하나 뭐 크게 쓰고 있는가 봐요. 자, 이렇게 되어 있고 쭉 보니까 나머지는 별 문제가 없고요. 그래서 이제 공사대금을 여기에 윤씨가 2억 6,100에 신고가 들어갔다 그러면 우리는 뭐 본다고요? 자, 일단 요거를 보니까 미스터 윤이 있느냐? 뭐 한 번밖에 안 갔지만은 한 번도 뭐 똑같아요. 임차인이 쓰고 있대. 임차인이 쓰고 있고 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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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채무자가 또 뭐 소유자가 쓰고 있고, 요 보니까 미스터 윤이 뭐 언급이 되는 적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내가 보기에 없네. 없으면은 저는 낙찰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혹시 소송 들어오면 받아줍니다. 받아주면서 우리는 뭐가 주장한다고요? 요가 주장해요. 요가요. 지금은 아마 프랭카드가 붙었을 겁니다. 가보면, 여러분 가볼 때는 낙찰 받으려고 가보면은 막 이렇게 붙여놨어요. 2층에다가 크게 막 10m짜리 프랭카드 붙여놨습니다. 두 개, 세 개 막 붙여놨어요. 그거는 아무 쓸데없는 겁니다. 그죠? 쓸데없고 집행관이 갔을 때 잘해야 된다. 자, 넘어갑니다. 23번. 집행관 현황조사서에 임대차 관계조사서에 유치권 신고자 언급되어 있고 유치권 성립 확률이 많아서 조심해야 되겠다. 자, 요 보니까 벌써 미스터 9가 언급이 되었습니다. 그죠? 언급이 되고 4번 물건 임차인 구씨는 공사대금 5억 8,100을 못 받아 유치권 주장하고 있다. 아이고, 골치 아프네. 그죠? 그럼 요런 건 조심해야 돼요. 예로 유치권이 있는데 요 신고한 사람이 벌써 이게 언급이 됩니다. 이게 언급이 되면은 대출도 잘 안 됩니다. 안 되고 유치권 주장 일단 점유는 통과됐잖아요, 지금. 됐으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거는 입찰하면은 아주 애를 먹을 수가 있어요. 그럼 이런 거는 피해 다니는 게 좋겠다.
자, 집에 강도가 있어요. 칼 들고. 그거 들어갈 필요 있다, 없다? 필요 없죠, 그죠? 개인 들어갈 필요 없습니다. <laughs> 그 집은 들어갈 필요 없어요. 자, 24번. 은행이 유치권 부존재 확인소에서 패소한 공장이 있더라. 자, 사천의 정동면에 8월달에 공장이 있는데 건물만 명하는데 여기서부터 7억 5천칠백 유치권 신고했고 농협하고 은행하고 붙어가지고 유치권 소송해서 유치권이 있단 말이야, 없단 말이야. 존재한다겠죠? 자, 그런데 20에 3, 4, 2구를 갔더니 건물만 있어서 낙찰받으면 안 되겠지만은 만약에 땅을 놓다 치자. 놓았는데 요 가보니까 뻥 뚫려 가지고 아까 그 건설회사 있죠? 아까 7억 얼마인가 뛴 회사 있죠? 그 세금 묻혀가지고 그것처럼 이렇게 요즘 뻥 뚫린 거죠, 지금 느낌에. 그죠? 느낌에 보니까 내가 가도 뚫리더라. 그러면은 요거는 유치권하고는 거리가 좀 멉니다. 아시겠죠? 조심해야 돼. 이제 공사한 사람이 이렇게 폐말만 더 붙여놨고, 그죠? 물론 소송에서 이기도 소송 이겼다고 철수하면 안 됩니다. 낙찰자가 줄 때까지 점유를 해야 돼요. 그죠? 보통은 우리 마음속으로는 한 열흘 한 달 정도를 점유를 만약에 해태하면은 유치권은 막 상실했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유치권은. 그래 봅니다. 이거는 아주 위험한 일입니다. 판결문 대법원까지 뭐 이번 2심까지 이겼다 해도 요거는 지금 우리가 낙찰 받아본 길에 점유하더라 하면은 여러분들이 몇 번 가서 동상을 찍고, 알겠죠? 그래가지고 한 일주일, 열흘, 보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이 아주 소송 때 그거를 제시를 하면은 이 사람들이 직이 패소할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가 이길 확률이 많고. 그래서 판결문을 가해서도 유치권 주장을 하려고 하면은 낙찰자가 돈 줄 때까지 점유를 잘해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자, 25번 4구 아파트입니다. 부산의 아파트가 신건인데 공사대금 2천만 원에 대해서 유치권 신고했으나 유치권 철회 포기서를 제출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없어요. 유치권을 철회했다든지 유치권 포기 신고서를 제출했다. 그 다음에 서부지원의 유치권 부존재 확인 소송에서 뭐 짓다 이 말이겠죠. 근데 아파트는 기존 여러분 쓰고 있는 아파트는 유치권 백날 주장해도 그건 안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의 아파트하고 유치권 주장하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100채 넘으면 한 채 정도 주장을 하긴 하는데 아무 그런 거는 신경 안 쓰고 막 들어갑니다. 일반인들이 아시겠죠? 그거 보면 여러분들이 아파트에 리모델링 하죠, 보통. 보통 작게는 뭐 1,000만 원, 많게는 3천, 5천 하잖아요, 리모델링. 그걸 유치권을 신고한다? 그건 안 된다. 쉽게 말하면 아파트에 기본 뼈대 만들 때, 철조 공사할 때 그때 그때에 내가 세멘트를 갖다 부었다 그것도 안 되거든요. 그것도 물품 판매 대리를 봅니다. 그죠? 하청업자들이 창호를 내가 갖다 였습니다. 뭐 그게 세멘트를 갖다 뭐 부었습니다 해도 그거는 도급인하고 수급인 관계 아니고 수급인의 하청업체, 그거는 유치권이 아닙니다. 알겠죠? 그거는 물품을 판매하고 유치권을 보는 지 않는 것 같아요. 판례가. 자, 그 다음 봅니다. 26번에 보면은 당사자 내역에도 무권 명세서에도 유치권자가 안 보입니다. 그래서 송파구 마천동에 공사대금 4천만원 유치권 신고서가 제출됐으나 성립 여부는 모르겠다. 배제 신청서가 제출됐다. 자, 일단 근저당권이 되는데 금액은 얼마 안 됩니다. 안 되는데 유치권이 신고되면요, 보통 요 들어옵니다. 당사자 내역에 들어와 있는데 유치권이 신고자가 이름이 안 보여요. 그래서 금액도 지금 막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요거는 막 큰 문제는 없다 보여집니다. 마천동의 주택. 금액 크죠, 그죠? 18억, 14억 많이 떨었네, 그죠? 14억. 땅이 한 80몇 평 되고, 뭐 관심 사람은 보면 되겠습니다. 자, 27번. 유치권 배제 신청서가 제출됐다. 자, 봅니다. 다세대 안양의 빌라가 지금 3차인데, 비고란에 보니까 물건명세에 비고란에 성은 디자인으로부터 유치권이 1억을 했으나 모르겠다. 그러고 채권자 농협에서 유치권 신고돼서 유치권 배제 신청서를 접수했다. 자, 이런 거 보니까 막 성립 안 할 확률이 많습니다. 그럼 요거는 안양 농협에 가서 담당자를 만나서 좀 다시 상담을 해보고 하면은 더 좋은 자료를 받을 수 있을 겁니다. 자, 28번. 해수욕장에 있어서 조망권이 매우 좋은 외국인 전용 게스트하우스 쓰고 있는데 거제 덕호동에 유치권 신고가 들어옵니다. 신고가. 그래서 대풍건설에서 3억 9천 신고가 있으나 성립은 모르겠다. 그죠? 채권자 아주 신협으로부터 유치권 배제 신청서가 들어왔다. 자, 우리는 일단은 이제 이름을 알았으니까 뭐 본다고요? 이름을 알면은 요 가죠. 이게 요 가서 해남 가서 가보니까 여기가 뭐 이름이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지금? 내가 보기 안 나오는 것 같네. 안 나오죠? 그러면은 일단은 여기에서는 아주 불리합니다. 아주 불리해요. 불리합니다. 자, 29번. 자, 여기 보니까 3, 4층은 공실이고 뭐 어쩌고 해가지고 대학로에 있는 입장에 그 다음입니다. 그 다음 보니까 김씨로부터 유치권 신고 7,500만원이 있는데 유치권이 부존재한다는 확정 판결이 있다. 창원지방법원 마산지원 요거. 자, 요거를 여러분들이 이제 보고 싶죠? 내용이 뭔지. 자, 그러려고 하면 어디 간다고요? 판결문이 보고 싶으면은, 자, 잘 배우세요. 판결문을 보고 싶으면은 L박스 가면은 거의 대부분 다 있습니다. 있어요. L박스. 이 공짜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어제 없어서 내가 신청을 했더니 문자 왔더라고요. 요거 맞습니까? 자기들이 판결문을 신청해서 올려놨겠대요. 내가 1,000원 주고 올라야 되는데, 그리고 혹시 없으면은 자기들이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L박스 가시면 되고요. 한번 L박스 가서 이런 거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유료로 신청할 거면요, 이렇게 이제 해당 법원에 가서 창원지방법원이나 이런 데 가서 민원 정보에 가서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인터넷 정보에 가서 판결서 인터넷 연락. 자, 이렇게 해서 사건번호를 넣으면은 이렇게 뭐 나옵니다. 제가 해봤어요. 이렇게 하니까 뭐 나오더라고. 알겠어요? 자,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판결문을 보시다 하면 첫째 어디 간다고요? 자, 요거 외우세요. L박스. 문자 박스가 아니고 L박스. L박스. L박스 .kr. 자, 요거 가서 3심을 넣어봅니다. 보통 대부분 거 넣어보고, 아, 2심도 하고 싶다. 그럼 2심도 그 번호를 넣으면 또 2심도 나오고 1심까지 연결 잘 되더라고. 자기들이 전략적으로 그 전국에 있는 모든 판결문은 거의 90% 이겼다. 이런 전략입니다. 그래서 막 무료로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이제 우리 변호사도 물어보면은 어디 들어가나, 요 들어가나, L박스요. 알겠죠? L박스. 자, 그럼 유료로 하고 싶으면은 해당 법원 가서 하면 되는데 좀 복잡합니다. 복잡하고 시간이 또, 인터넷 거는 2015년 이후 거는 바로바로 되는데, 그 전 거는 하루 지나야 됩니다. 보통. 그래서 시간이 걸리고 돈도 들고 하니까 여러분들 앞으로 판결문은 보고 싶다 그러면 사건문 하나 되겠죠? L박스로 간다. 그만 기억하세요. L박스. 꼭 기억하세요. 자, 그 다음 봅니다. 30번. 금융기관에서 작성한 유치권 배제 신청서를 한번 보고 싶다 그러면은 우리 창원에 구독실에 보면은 주의사항이 여기 있어요. 내용 보기 있어요. 내용 보기. 요 보면 됩니다. 19에 15867은 요 들어가서 보세요. 보니까 유치권 배제 신청해갖고 그럼 요거는 연합자산관리. 자, 여기서 이제 부장님이 뭐 하려고 여기다 구독실에 갖다 줬습니까? 서류를. 녹대나서 받으라고. 문제 없다고. 이리 주는 거예요. 그럼 요거를 읽어보면 됩니다. 그죠? 유치권을 배제달라 이 이야기죠. 19에 15867.
뭐 안 들어가도 되겠죠?
네.
그죠? 19에 15867, 15867 해가지고 들어가면은 유치권이 이제 들어왔으니까 이게 이제 안 팔릴 거라고, 상가가 잘 안 팔릴 거라고, 이게. 안 팔릴 거니까 상가에 이렇게 이제 뭐 있는가 봐. 지하층인가 뭔가 모르겠네. 있는데 2억짜리 찜질방 갔는데요. 헬스, 사우나 이쪽이네요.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내용 보겠어요. 관련 제보. 자, 눌리보겠습니다. 눌리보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PDF 파일 있죠. 자, 있죠. 유치권에 대한 배제견서. 그죠? 여기서 낸 겁니다. 은행에 이제 유동화회사에서 NPL로 부실 채권을 사가지고 수익을 내야 되겠죠. 적어도. 그래서 이거 빨리 낙찰받으라고 이렇게 막 써놨네요. <clears throat> 주장하는데 성립이 안 됩니다. 그거 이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이제 담당자다. 그거 이제 요 전에 보면 잘 알 겁니다. 그죠? 냈습니다. 그래서 법원 거는 여러분들 못 보니까 외부에서 볼 사람은 요거를 봐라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빨리 받아라 그런 이야기 같아요.